만덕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아, 선생님 어디서 많이 뵌 것 같아요.
흔한 얼굴이라 그래요. <laughs>
<laughs> 여기는 금복주.
아유, 다들 그렇게 말해요.
아, 근데 진짜, 아, 진짜 눈도 크시고 귀여워.
못났다 소리 안 하려고. 감사합니다.
예, 귀여우세요.
감사합니다.
예.
뭐 때문에 오셨죠?
아, 제 좀 사주 좀 보려고.
가! <laughs>
<laughs>
자, 산소에 손댔네.
예. 뭘 손대요?
산소. 신신의 가중이에요.
네네.
산소에 이장했느냐 합장을 했느냐 떼장을 입혔느냐 산소에 손을 댔구나. 장남하는 장남 역할을 하셔야 돼.
네.
고향이 어디요?
우리 본적은 충북 고령입니다.
충북 고령.
예.
할머니 산소는 따로 있고 할아버지 따로 있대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응? 따로 있대요.
예, 예, 예. 의정부 쪽인가 그쪽인 것 같은데.
잘못됐어요?
잘못됐어요?
네, 잘못됐어요.
어, 어, 예,
근데 산소가 둘이, 산소가 잘못됐다 그러고, 그래서 자손이 번창을 못해요.
예. 그것도 해?
엄마는 고향이 어디예요?
친엄마 저기 서울인데요?
서울이에요?
예.
올 해오년에는 삼촌이 하고자 하는 게 별로 성공치가 못했어요.
네. 네네.
꿈은 많고 생각도 많다면서도 마음껏 피워보지를 못했구나.
네네네.
응, 꽃도 못, 꽃몽이도 못 맺혔구나.
네.
근데 우리가 어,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본다 이러면 어, 우리 신시대주님은 삼촌은 이십, 삼십 대는 꿈이 많았어요.
네네네.
꿈이 많았는데 서른다섯 넘어가면서 꿈이 접혀라고 돼 있어.
네네.
어, 많이 왕래도 했었고 꿈도 많이 많아 했는데 지금은 꿈도 못 펴라.
맞아요.
생각대로 되지 않아라.
예, 예,
이게 이 사주를 보면 초반에는 떠라고 돼 있어요.
예, 예.
중반으로 가면서 날개가 꺾여라고 돼 있어요.
왜 꺾였어요?
어, 노력도 부족했고 노력도 부족했고 피 끓는 청춘이라 다 잘 될 줄 알았다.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그래도 세월 오면서 겪으면서 어, 자만심도 조금 내려놓고 또, 또 내가 뭐든지 한다 이러면 다 성사가 될 줄 알았는데, 근데 지금 이 사주를 본다 이러면 이 사주는 먹을 복 제복은 갖고 났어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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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올 해오년 별로 재미가 없어라. 작년 해운에도 별로 재미가 없어라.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후내 작년 저 별로 재미가 없어라.
재작년. 예, 맞아요, 맞아요.
삼재가 아니었어도 삼재였다.
네네네.
몸으로 안 친 것만으로 다행인 줄 알아라 그래요.
음, 음, 예.
속으로는 다쳤어요.
이제는 올 해운을 마무리하는 해운이잖아요.
네네네.
구월달 괜찮고 다음 달은 괜찮으라고 돼 있어요. 동지 섣달에 지금 낸 운세가 들어오면서 또 올 운세가 나가면서 잘하거라 마음에 상처받을 일이 있겠다.
예. 예. 아, 마음의 상처.
마음에 상처가 있겠구나.
아,
상처를 안 받는 것 같아도 가슴에 상처를 받는 형국이고 속으로 꽁하는 성격이 있네.
네. 맞아요. 네.
소심하는 성격이 있어놓고 겉으로는 화통하고 이렇게 다 빌던 가정이란다.
소심해요, 좀. 아, 맞아요.
성당을 다니시던 교회를 다니셨던 위에는 빌으셨대요.
예. 네네네.
공줄이 뚜렷하시고 내연 해운에 들어서서 보면 오냐 아다 어, 새로운 무슨 시작 계도할 일이 있단다.
음. 아, 예, 예.
무슨 계도할 일이 써놓고 대주님 어 새로운 거를 계도 새로운 거를 시작하라고 돼 있어요.
저요? 어.
네, 새로운 걸 지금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뭐도 아니고 도도 아니고 뭐도 아니고 도도 아니고 후후후.
네, 맞아요. 예, 예.
몸에 흉이 있어야 돼요. 건강 쪽 조금 조심하셔요.
어, 겉으로는 건강해 보이는데, 속,
건강 쪽으로 네, 조금 조심. 파는 게 뭐냐면요, 관재도 조심해라. 파출소 갈 일이 있다든가 좀 조심해.
네네네.
동지달엔 동지 섣달에는 좀 조심하셔야겠어요.
음, 그게 언제예요?
동지달이 십일월달 십이월달. 미안하지만 어? 삼촌은 지금 서울 쪽에 특히나 동지달에 그때 가서 술 한잔 한잔 술에 시비 붙을 일 있고 지금은 구월달이에요.
네네. 예. 그럼 지금이잖아요. 아, 구, 아, 음력으로.
네, 구월달이에요.
아, 예, 예, 예.
입설이 구설이 따른다 소리 나온다. 옆에 하고 부닥칠이 있으면 빠져라.
십이월 때, 예. 빠져라.
네, 빠져라.
어.
태어난 해는 삼재가 안 들었어요.
네. 네네.
근데 태어난 달에는 삼재가 들었어요.
네네.
막 올 해운년 막바지 기운에 수가 사나우니 비켜가라 소리를 한단 말이에요.
음,
지금 막바지 고비에 좋은 인연이 법이 아니에요.
아,
사람을 만나는데 특히 여기에서 보면 동쪽이래요.
네.
우리 집에서 보면 동쪽 방향으로 천하 없어도 동지 섣달이래요. 어? 못 참는다 또 욱하면 자존심도 있어놓고 그때 가서 자존심 내세울 일이 있대.
네.
어? 내세울 일이 있으니까 잘 참다가도 그때 못 참는다 소리를 해. 잘 넘어가래요.
네.
올 해운년이 잘 넘어가라고 일러주는 거니까요.
네.
잘 넘어가셔. 어머니가 편찮으셔?
아니요.
안 건강하셔?
네.
근데 어머니 좀 건강 조심, 어머니 좀 조심하라 그래요.
올해요?
네, 어머니가 조금 안 좋게 돌아요.
아, 머리가, 머리가 아프시다, 그래 하셨는데.
음, 어머니가 조금 몸수가 공곤하라고 들어오니까 김씨네가 둘러보니까 조심하라고 들어와요.
그러니까 올해만 잘 넘기면 괜찮으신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연세가 있으시니까 항상 조심하셔야겠지.
네. 네.
일단은 올해는 일단은 올해 잘 넘어가야겠지.
네네네.
아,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세요.
그 선생님이 저번에, 그, 저, 막, 이제 이 년 있다가 좀 풀린다 그랬잖아요.
네. 네.
그, 그게 뭐, 확 풀리는 건지 아니면 조금 좋아지는 건지.
운, 운은 내년부터 지금 올해는 소운이 들어왔는데 어, 소소 크게는 안 들어왔어도 소운이 들어왔었는데 어, 우리 신시 자손나비가 크게 풀린 게 없어요.
네, 네, 예, 네네, 네, 예,
어, 개, 다시 궤도를 시작하라고 돼 있으니까 다시 지금 내년 들어가면서 지금 동지 석 달만 잘 넘어가시면 내년에 다시 싹이 트고 잎이 펴고 시작 다시 시작 시작이란다.
예, 네. 동지석달이 팥죽 먹는 날 말씀하시는 거.
그렇죠.
어,
내년에는 꽃 피고 피고 춘삼월에 들어가면서 다시 싹 트고 잎이면서 다시 시작하는 해운 들어가서 만 일곱이라 그때 가면 마음먹은 대로 또 다른 대로 이루어질 일이 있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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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이루어질 일이 있다고 그러니까 열심히 하세요.
네. 여자복은요?
여자복 잘 만나야 여자복 있겠지.
예. 아, 그렇죠.
개뿔이 그 <laughs> 잘 만나야지 뭐 여자복
<laughs> 아, 여자복도 제가 노력해야 되는 거예요?
노력해야 되는 거지. 잘 만나야 되지.
아, 음,
나 그렇게 물어보면 그렇게 물어보면 다 어 좋아. 아주 좋아. 내 사주가 괜찮으니 배필 반 배필도 사주를 잘 만나야 괜찮지.
음,
그게 있어. 내가 복이 많은데 여자를 잘못 만나면 사주를 여자 잘 만나는 게 아니라 여자 사주가 센 사주를 만나면 나눠 먹게 돼.
복, 어, 재수없지.
재수 없는 게 아니고 내 사주로 나눠 먹게 되는 거야.
아, 나는, 음,
여자도 마찬가지고 여자가 사주가 좋고 남, 남자가 사주가 안 좋잖아?
예.
그러면 내 사주로 나눠 먹게 되는 거야. 근데 전보로 갔을 때 여자복으로 사는구나, 남자복으로 사는구나, 너는 남편 잘 만났다, 너는 여, 마누라 잘 만났다, 너는 마누라 덕으로 너는 돈 벌어오는 걸 네가 돈만 벌어줄 뿐이지 관리는 다 여자가 하지만 어?
아, 음, 음, 네, 네, 음, 음, 어,
안땅이 하는 거야. 응?
음, 네, 네,
안땅이 하지만 안땅이 씀씀이가 해피면 필요가 없잖아요. 필요가 없는데 우리 신시대주님은 용띠를 같은 용띠를 만나도 괜찮아요.
네. 아, 같은 용띠.
닭띠를 만나도 괜찮고 건강하면 돈은 따라와요.
닭띠, 닭띠. 그렇죠. 어,
그죠? 돈은 따라오는데 사주가 우리 삼촌 사주는 용띠도 괜찮고 닭띠도 괜찮고 괜찮아요.
네, 네, 음,
어? 어떤 띠, 그, 그 대신에 범띠, 토끼띠는 만나지 마세요.
음,
삼촌은 여자, 여자 생기면 여자 사주 들고 와.
네, 음, 음,
사주 들고 오면 여자가 위에 올, 너무 여자 기가 더 세구나.
네,
내 기가 더 세구나.
네, 음,
그걸 알려줄게. 그랬잖아? 같은 공간에 있어서 괜히 싸우지도 않는데 어딘가 모르게 마누라한테 기에 눌리는 것, 그런 기분이 든다고.
맞아요. 여태까지 센 여자 만났다 선생님 말씀드렸잖아요.
응, 응.
한 싸대기 이십 대는 맞은 것 같아요. 진짜요. 농담이 아니라. <laughs> 사귀면서.
사귈 때, 여자 사귈 때, 사귈 때도 그런 여자를 만나면 평생 배필도 그런 배필을 만나.
아, 저는 저한테 화를 내세요.
개뿔이나 이, 이 여자 복 없는 거야 그러면.
<laughs>
순수한 여자를 만나면 안 돼.
네.
어? 이게 좋게 말하면 어?
네.
물에 순수한 거고 나쁘게 말하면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네. 아, 맞아.
그리고 삼촌이 그게 있어. 삼촌은 끈기가 좀 부족하다고.
아, 맞아. 지구력이 없어요. 끈기가 부족해요. 의지가 부족해요, 의지가.
어, 의지가 부족하다고.
음. 음. 네네.
이제 눈이 이제 물이 막 나올라 그러는데 포기해버려.
음.
그거를 끝까지 파.
네.
갱이질을. 아유, 말을 더 못하겠네. 연병 카메라 갖다 보니까 정말로. 아유, 힘드네.
자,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마무리 해봐 봐봐. 죽겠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